바울은 오늘 읽었던 우리 본문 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말씀 가운데 첫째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둘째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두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육체와 함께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 믿음의 사람들이 누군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정체성, 신앙의 디엔에이를 다시 회복하셔야 됩니다. 이 육체의 정욕과 탐심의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예수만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세대 가운데에서 이런 사람들을 눈여겨보시고 찾고 계시고 지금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마귀의 일을 버리고 이 세대를 따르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분별하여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 오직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구 절 육십이 절 말씀에서 믿는 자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그런 확신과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런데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오늘 예수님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죽은 자들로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라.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그만큼 예수 믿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 따라간다는 것은 결단코 쉬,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만큼 시각을 다투는 일이고 대단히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일보다 가장 중요한 일, 예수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분별하며 예수 따라가는 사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뜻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다름 아닌 예수님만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전하며 예수만을 위해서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에게는 이런 능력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스스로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제어할, 절제할, 또한 십자가에 못 박을 능력이 없어요. 여전히 육체의 정욕과 탐심에 눈이 먼 우리는 여전히 나의 일을 위해서, 세상의 일을 위해서, 심지어 마귀의 일을 돕는 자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안에 어떤 선한 것이 있습니까? 그 어떤 행할 의지와 능력이 있으십니까? 바울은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방법으로서 그 두 번째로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인가? 변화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변화는 나라는 주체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대는 항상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대단히 강조합니다. 중요시 여깁니다. 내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말하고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모두가 이기적인 육체의 정욕과 탐심에 눈이 멀어서 이 세상을 본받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흔한 말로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따라 천국 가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중심 되신다. 모든 것의 주인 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나를 변화시키시는 분이 있습니다. 육체의 정욕과 탐심에 물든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일보다 나의 일을 더 중요시 여기며 행하고자 하는 우리의 이런 마음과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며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성령은 육체의 정욕과 탐심으로 찌든 우리 안에 죄악된 굳은 마음을 제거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사 하나님께로 돌이켜 돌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알고 계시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도록, 내 안에서 함께 하시도록 우리 날마다 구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주님 앞에 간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대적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소욕은 날마다 육체의 정욕과 탐심에 찌들어 미혹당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이끌어갑니다. 그러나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시는 역 사역을 감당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며 다스리시도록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겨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이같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하시는 내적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평안과 담대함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실 때는 언제나 말씀과 감동으로 일하시는데 성령 우리에게 불안과 두려움이 아닌 평안과 담대함을 우리 마음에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인가 우리가 결정할 때, 무엇인가 우리가 행하고자 할 때 우리 안에 불안과 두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옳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두렵고 아무리 놀랄 답답한 억울한 일을 할지라도, 손해보는 일을 할지라도, 불이익당하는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평안과 담대함이 있다면 이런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이요 나의 뜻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과연 이것이 성령의 역사인지 악한 영들의 역사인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육체의 정욕과 탐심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도록 일하시는 분, 성령의 내적 증거가 바로 평안과 담대함인 것입니다. 만일 이것을 하나님의 뜻인가 옳게 분별하기 원한다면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평안과 담대함이 내 심령에 있는가 말씀과 기도로 재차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부드러운 마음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감동으로 깨닫게 하시고 우리 안에 평안과 담대함을 주시며 진리의 길, 생명의 구원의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부활의 주님이 다락방에 숨어 있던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은 두려움과 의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이 하신 첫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의심하느냐는 말씀이셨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안과 담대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오심으로 그들은 곧 평안과 담대함을 얻어서 자신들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안과 담대함 속에 나아가 세상 속에 복음을 외치며 전하였습니다. 순교와 환난과 핍박을 당하면서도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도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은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두렵게 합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 내 구원에 대하여 의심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평안할지어다. 담대할지어다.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한밤중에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로 걸어오셨던 예수님이 강풍을 만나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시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행하도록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령의 생각을 알고 계십니다. 또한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며 인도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마음을 살피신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진실로 예수 따라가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악한 세대를 본받고 따르려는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끌어내고 십자가에 못 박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마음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위장된 종교 생활을 떠나야 됩니다. 거짓된 위선의 가면을 벗어 던져야 합니다. 이것을 하시는 이가 누구시라고요? 성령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즉, 성령을 우리가 받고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육체의 정욕과 탐심도 제어할 수 있고 제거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옳게 분별하며 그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평안과 담대함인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십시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고 그 뜻을 이루어 나가는 성령의 사람, 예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